이 앞에 그래도 이 앞에 상가가 형성돼 있네요. 이쪽으로 이렇게 학원가하고 음식점, 미장원 등 형성돼 있는 게 이게 장점이네요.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충남 당진 아파트 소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충남 당진은 북쪽으로는 평택시와 잇닿아 있고 서해대교를 중심으로 해서 그렇게 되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개통된 그 합덕역이 있습니다. 여기 서해선이고 충남 화성까지 이어집니다. 현재까지는 신안산선을 통해서 이제 더 연장이 돼 서울까지 진입이 가능하죠. 근데 이제 당진 그 시에서 여기 합덕까지 그러니까 셔틀이 이용돼서 30분 정도 걸립니다. 그게 조금 단점인데 그래도 충남 당진은 위로는 석문면 그리고 송산면 일대에 산업단지가 있고요. 고대면 송산면 일대에 예당평야 그래서 쌀이 생산되고 나름대로 삽교 주변도 관광지고 이쪽에 대난지도도 관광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는 그런 당진시고요. 세컨 아파트 개념으로 이제 수도권 분들이 충남 당진에 아파트를 사놓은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호반써밋 시그니처 1차죠. 여기가 22년 12월이니까 2년 조금 넘었고 양도세 비과세 매물이 나옵니다. 1084세대고요. 이쪽 앞에 당진시청 여기 있고 이쪽 앞에 상가들이 많이 이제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수청초등학교가 있고 수청중학교가 있어서 초품아 아파트이기도 하고 무엇보다 연세 드신 분들이 이 뒤에 보면 당진시 종합복지타운 그래서 이쪽에 실버 어르신들을 위한 각종 그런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있고요. 당진 국민체육센터도 뒤에 있어요. 그래서 충분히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다. 그래서 앞으로 그 노인분들을 위해서 이런 운동시설이 필요한데 이런 부분들이 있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 봅니다. 계속해서 영상을 보시겠는데요. 호반써밋 2차하고 3차는 제가 드론 영상을 찍었는데 호반써밋 1차 시그니처는 제가 찍지 못했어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못 찍었습니다. 그냥 제가 자전거 타고 돌면서 찍은 그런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당진 수창지구 호반써밋 1차입니다. 호반써밋 시그니처라고 여기에 22년 12월 입주고요. 1084세대 정도 됩니다. 드론을 날려야 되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 드론을 못 날립니다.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프로 영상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일단 보도블록이 많이 기울어져 있습니다. 호반 서밋입니다.
지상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호반이 급속하게 성장한 건설자 중에 하나죠. 인천에도 검단 신도시와 그리고 송도 루원시티에도 호반이 있죠. 놀이터가 조금 다르네요, 형식이. 아, 이게 단차가 있어서 저쪽으로 내려갈 수가 없네요. 이게 돌아가야겠네요. 이게 조금 불편합니다. 다시 이쪽으로 내려가야겠습니다. 호반도 꽤 나름 신경을 쓰는데 운동시설이 있고요. 커뮤니티 공간이 여기 있고 티하우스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근데 분수시설 이런 건 안 보이네요. 저 멀리 당진 시청이 보입니다. 초창기 때 이렇게 헬멧에 고프로를 매달고 다녔는데 그때 전기자전거를 탔죠. 지금은 그냥 자전거를 타지만, 예, 그 모습이 좀 떠오릅니다. 아, 이 단차가 있기 때문에 공간을 이렇게 잘 활용하지 못했네요. 보니까 계속 단차가 이어져서, 아, 이게 요런 단점이 있네요. 결국 이 단차 때문에 그런 건데, 아, 이게 결국은 단차가 있으면 지상 공간을 이렇게 잘 활용하지 못해요.
이게 계단을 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이게 조경이 들어간 것 같은데, 호반의 장점은 이 앞에, 그래도 이 앞에 상가가 형성돼 있네요. 이쪽으로 이렇게 학원가하고 음식점, 미장원 등 형성돼 있는 게 이게 장점이네요. 아직 뭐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상가가 형성돼 있어서 이게 장점인 듯 합니다. 호반 서밋 시그니처에서 스티그였습니다.